초코곰과 젤리곰. 글 그림 얀 케비, 박정연 옮김. 출판사 한솔수북. 초코곰과 젤리곰은 과자 공장에서 처음 만났어요.
안녕. 안녕.
멀리서도 젤리곰은 초코곰만 바라보았어요. 그건 초코곰도 마찬가지였어요. 초코곰도 젤리곰만 바라보았지요.
초코곰, 난 네가 좋아. 젤리곰, 나도 네가 좋아.
둘은 함께 먹고 이야기하면서 하하호호 너무나 즐거웠어요. 하지만 집 밖에서는 함께 할 수 없었어요. 초코곰과 젤리곰이 만나는 걸 모두 흉보았거든요. 초코곰은 초코곰이랑만 놀아야 되고 젤리곰은 젤리곰과만 놀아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초코곰은 슬펐어요. 젤리곰은 초코곰을 달래주려고 애썼어요.
초코곰, 울지 마. 젤리곰, 난 너무 슬퍼.
너무 마음이 아픈 초코곰은 의사 선생님한테 치료도 받았어요. 초코곰과 젤리곰은 의사 선생님 말씀대로 가장 맛있는 나라를 찾아 떠났어요. 가장 맛있는 나라로 가는 도중 여기저기서 수군거렸어요. 초코곰과 젤리곰이 함께 다니다니.
초코곰과 젤리곰이 함께 다니다니.
그래도 초코곰과 젤리곰은 웃으며 꿋꿋이 앞으로 나아갔어요. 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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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맛있는 나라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아, 힘들어.
어, 힘들어.
초코곰과 젤리곰은 지쳐 주저앉았어요. 그때 멋진 버스가 끼익 소리를 내며 정류장에 멈춰 섰지요.
가장 맛있는 나라로 가는 버스, 정말 멋지죠? 초코곰과 젤리곰은 처음으로 나란히 버스에 앉았어요. 드디어 초코곰과 젤리곰은 모든 맛들이 신나게 노는 나라를 찾았어요. 둘은 이곳에 살기로 약속했지요.
우와, 우린 너무 행복해. 우와, 우린 너무 행복해.
초코곰과 젤리곰에게 과자집과 강아지도 생겼어요. 그런데 초코곰과 젤리곰에게 더 행복한 일이 생겼어요. 무슨 일이냐고요? 그건 바로 아기 초코틴과 아기 젤라코가 태어난 거예요.
안녕하며 만난 초코곰과 젤리곰, 서로를 향한 마음 멀리서도 느껴져. 초코곰 옆 젤리곰의 웃음꽃, 함께하는 순간 우린 행복해. 초코곰과 젤리곰이 손을 잡고 서로의 다름을 안고 세상을 달콤하게 물들여 사랑으로 세상에 희망을 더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세상. 울지마 초코곰, 젤리곰이 따뜻하게 말하네. 세상이 뭐라 해도 우리가 함께하면 두렵지 않아. 맛있는 나라를 찾아 떠난 용감한 초코곰과 젤리곰, 낯선 길을 가도 결코 용기를 잃지 않네. 고통과 편견의 길을 함께 걸으며 긴 여정 끝에서 진정한 사랑을 알게 돼. 다양한 맛들이 어우러진 행복한 나라에서 우리의 다름을 서로 인정하며 춤을 춰.
초코곰과 젤리곰이 손을 잡고 서로의 다름을 안고 세상을 달콤하게 물들여 사랑으로 세상에 희망을 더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세상. 행복한 나라에서 태어난 새로운 기적, 초코틴과 젤라코의 맑은 웃음소리. 우린 정말 행복해. 기쁨이 넘치네. 다름 속 조화가 빛나는 세상, 희망이 피어나네. 희망이 피어나네. 안녕하며 만난 초코곰과 젤리곰, 서로를 향한 마음 멀리서도 느껴져. 초코곰 옆 젤리곰의 웃음꽃, 함께하는 순간 우린 행복해. 초코곰과 젤리곰이 손을 잡고 서로의 다름을 안고 세상을 달콤하게 물들여 사랑으로 세상에 희망을 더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세상. 울지마 초코곰 젤리곰이 따뜻하게 말하네. 세상이 뭐라 해도 우리가 함께하면 두렵지 않아. 맛있는 나라를 찾아 떠난 용감한 초코곰과 젤리곰, 낯선 길을 가도 결코 용기를 잃지 않네. 고통과 편견의 길을 함께 걸으며 긴 여정 끝에서 진정한 사랑을 알게 돼. 다양한 맛들이 어우러진 행복한 나라에서 우리의 다름을 서로 인정하며 춤을 춰. 초코곰과 젤리곰이 손을 잡고 서로의 다름을 안고 세상을 달콤하게 물들여 사랑으로 세상에 희망을 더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세상. 행복한 나라에서 태어난 새로운 기적, 초코틴과 젤라코의 해맑은 웃음소리. 우린 정말 행복해. 기쁨이 넘치네. 다름 속 조화가 빛나는 세상. 희망이 피어나네. 행복한 나라에서 태어난 새로운 기적, 초코틴과 젤라코의 해맑은 웃음소리. 우린 정말 행복해. 기쁨이 넘치네. 다름 속 조화가 빛나는 세상. 희망이 피어나네.
안녕하며 만난 초코곰과 젤리곰. 서로를 향한 마음 멀리서도 느껴져. 초코곰 옆 젤리곰의 웃음꽃. 함께하는 순간 우린 행복해. 초코곰과 젤리곰이 손을 잡고 서로의 다름을 안고 세상을 달콤하게 물들여 사랑으로 세상에 희망을 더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세상. 울지마 초코곰 젤리곰이 따뜻하게 말하네. 세상이 뭐라 해도 우리가 함께하면 두렵지 않아. 맛있는 나라를 찾아 떠난 용감한 초코곰과 젤리곰. 낯선 길을 가도 결코 용기를 잃지 않네. 고통과 편견의 길을 함께 걸으며 긴 여정 끝에서 진정한 사랑을 알게 돼. 다양한 맛들이 어우러진 행복한 나라에서 우리의 다름을 서로 인정하며 춤을 춰. 초코곰과 젤리곰이 손을 잡고 서로의 다름을 안고 세상을 달콤하게 물들여 사랑으로 세상에 희망을 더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세상. 행복한 나라에서 태어난 새로운 기적. 초코틴과 젤라코의 해맑은 웃음소리. 우린 정말 행복해. 기쁨이 넘치네. 다름 속 조화가 빛나는 세상, 희망이 피어나네.
안녕하며 만난 초코곰과 젤리곰, 서로를 향한 마음 멀리서도 느껴져. 초코곰 옆 젤리곰의 웃음꽃, 함께하는 순간 우린 행복해. 초코곰과 젤리곰이 손을 잡고 서로의 다름을 안고 세상을 달콤하게 물들여 사랑으로 세상에 희망을 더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세상. 울지마 초코곰 젤리곰이 따뜻하게 말하네. 세상이 뭐라 해도 우리가 함께하면 두렵지 않아. 맛있는 나라를 찾아 떠난 용감한 초코곰과 젤리곰. 낯선 길을 가도 결코 용기를 잃지 않네. 고통과 편견의 길을 함께 걸으며 긴 여정 끝에서 진정한 사랑을 알게 돼. 다양한 맛들이 어우러진 행복한 나라에서 우리의 다름을 서로 인정하며 춤을 춰. 초코곰과 젤리곰이 손을 잡고 서로의 다름을 안고 세상을 달콤하게 물들여 사랑은 세상에 희망을 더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세상. 행복한 나라에서 태어난 새로운 기적, 초코틴과 젤라코의 해맑은 웃음소리. 우린 정말 행복해. 기쁨이 넘치네. 다름 속 조화가 빛나는 세상. 희망이 피어나네. 안녕 한밤에 만난 초코곰과 젤리곰. 서로를 향한 마음 멀리서도 느껴져. 초코곰 옆 젤리곰의 웃음꽃, 함께하는 순간 우린 행복해. 초코곰과 젤리곰이 손을 잡고 서로의 다름을 안고 세상을 달콤하게 물들여 사랑으로 세상에 희망을 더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세상. 울지마 초코곰 젤리곰이 따뜻하게 말하네. 세상이 뭐라 해도 우리가 함께하면 두렵지 않아. 맛있는 나라를 찾아 떠난 용감한 초코곰과 젤리곰. 낯선 길을 가도 결코 용기를 잃지 않네. 고통과 편견의 길을 함께 걸으며 긴 여정 끝에서 진정한 사랑을 알게 돼. 다양한 맛들이 어우러진 행복한 나라에서 우리의 다름을 서로 인정하며 춤을 춰. 초코곰과 젤리곰이 손을 잡고 서로의 다름을 안고 세상을 달콤하게 물들여 사랑으로 세상에 희망을 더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세상. 행복한 나라에서 태어난 새로운 기적 초코틴과 젤라코의 해맑은 웃음소리. 우린 정말 행복해. 기쁨이 넘치네. 다름 속 조화가 빛나는 세상, 희망이 피어나네. 안녕하며 만난 초코곰과 젤리곰, 서로를 향한 마음 멀리서도 느껴져. 초코곰 옆 젤리곰의 웃음꽃 함께하는 순간 우린 행복해. 초코곰과 젤리곰이 손을 잡고 서로의 다름을 안고 세상을 달콤하게 물들여 사랑으로 세상에 희망을 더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그 세상. 울지마 초코곰 젤리곰이 따뜻하게 말하네. 세상이 뭐라 해도 우리가 함께하면 두렵지 않아. 맛있는 나라를 찾아 떠난 용감한 초코곰과 젤리곰, 낯선 길을 가도 결코 용기를 잃지 않네. 고통과 편견의 길을 함께 걸으며 긴 여정 끝에서 진정한 사랑을 알게 돼. 다양한 맛들이 어우러진 행복한 나라에서 우리의 다름을 서로 인정하며 춤을 춰. 초코곰과 젤리곰이 손을 잡고 서로의 다름을 안고 세상을 달콤하게 물들여 사랑으로 세상에 희망을 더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세상. 행복한 나라에서 태어난 새로운 기적. 초코틴과 젤라코의 해맑은 웃음소리. 우린 정말 행복해. 기쁨이 넘치네. 다름 속 조화가 빛나는 세상. 희망이 피어나네.